응?
소주 우리 동네 소주 이제 없앨라고 우리 동네.
홍삼 같은 거구나, 그죠?
종호이 술 안 먹어.
아니 술을
아, 끊으셨어요?
안 먹으려고 노력해.
음, 어.
담배도 안 피려고 그러고.
이거 뭐 일단 무슨 계기가 있으셨나요?
우리 재영님만 술 담배 끊으면 다 끊으면서. 내가 아프고 병원 다니는 거 보고
음, 음.
어서 오세요.
슬퍼가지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요거 우리 저번에 오신 분들 있잖아.
그래도 그렇게 드시던 분이 갑자기 끊기니 굉장히 힘드실 텐데, 그죠?
그분들이 눈말님이 해가지고 오신 거예요.
와.
드셔보시라고.
고기가 아주
그리고 이제 줄이는 거지.
그래도, 야, 대단하시다, 진짜.
없어, 빨대가 없어.
아니 옆에
빨대
소주 하루에 뭐
붙었어요.
있을 거예요.
서너 병씩 먹던 사람인데 이제.
떨어졌어?
떨어졌네.
노인네 어떻게 먹으라고 이거.
이거 잡사.
이빨 빠져. 여기 있어요.
이거 잡사. 이거 잡사.
앞으로 이제 우리 동네 이제 다 음료수는 이걸로 소주 없애고.
이제 건강만 되는 거예요?
연세도요.
형님 소주 끊을 수 있어?
네?
<laughs> 그래.
소주 안 먹을 수 있냐고.
술을 왜 끊어요?
아니, 그 구부에서 혼자 먹어야 돼, 이제. 저 임종호이 소주
진짜 맛있네.
응.
안 먹으려고 그러잖아.
응.
되게 고급스러운데?
나는 많이 안 먹어요. 하루에 2곱짜리 한 병.
이건 낑깡.
아니, 그러니까 종호이 술 안 먹으려고 그러고 담배도 끊으려고 그러고 담배 하루에 세 가지 정도밖에 안 피운대.
아, 이건 뭐지, 이거?
잘하네.
완전 끊으려고 방 안에 재떨이 다 내버렸대.
잘하네.
음,
와.
잘했네.
야, 이거 쫀득쫀득하니 이게 뭐냐?
대단하신데?
그게 도라지
정과래, 정과.
도라지?
정과하고, 예.
이건 뭐지? 손으로 먹어야 되네.
이거 기관지에 좋은 건데.
그리고 저기 이렇게 색깔 있는 건 낑깡.
응?
이거 낀가? 네.
요게 낑깡.
이거 맛있어.
예, 콩고물 묻힌 게 뭔지 모르겠네.
같은 거야, 같은 건데 콩고물 묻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콩고물 묻힌 거구나.
이게 다 도라지예요, 그럼?
네.
와.
도라지 정과.
도라지를 많이 심어야 되겠구만.
근데 도라지 어떻게 이렇게 크죠?
도라지가 이게 기관지 진짜 좋은 건데.
말린 건데도 이 정도 되는.
그러니까 큰 거예요.
여기 체리나무 심은 데는
몇 년 되면 커지더라.
오래 오래 묵은 거지.
없죠?
응.
못 봤어요.
체리는 하나 심었어.
지난번에 해림이,
와, 진짜 맛있다.
두 개, 하나.
응.
저 위에 이렇게 굵은
해림이네
그렇게
게 안 달려가지고
보니까.
많이 달지도 않잖아.
응.
체리가.
저기도.
체리가 몇 개 달리고 안 달려. 그래서 이놈을 캐가지고 잘라서 갖고 와야 됐어.
그래.
와, 맛이 어땠어요?
이게 음식, 아니, 아까는
도라지 청을 어떻게 맛있게 해줬는지
응.
네.
아주 맛있었습니다.
아이고, 너무 고급지고, 지금, <clears throat> 목감기가, 목 칼칼한 게 다 없어져 버린 것 같아요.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도라지 너무 좋아요.
담배 피는 사람한테 좋겠네.
예.
아, 담배 피는 사람.
아, 맞다, 맞다.
진짜
그, 저,
아,
요거 뭐.
해소 천식 기침하는 사람.
네.
너무 좋아요.
아니, 예.
<laughs>
우리 지금 아까 이거 지금 이거 딱 금방 다 먹고 요거 남았구나.
다 먹었어요.
세상에. 요거 하나씩 뭐 가져가면 끝이네, 그죠?
네.
아이, 하나 다 먹어야지, 이거.
네.
다음에 이거 한 깍 좀 더 주세요.
아예요. <laughs> 아니, 우리 눈말님 진짜 너무너무 정성스럽게 해주셔가지고, 우리 저세 마을 주민들이 아주 그냥
아, 눈말님이 하시구나.
잘 먹었습니다.
귀한 음식, 그지?
네.
네.
아유, 그죠?
눈말님이 음식 솜씨가 대단하셔.
야, 그날도 그냥
왜?
이렇게 안 저러 딱이네.
다 책임지고 음식 하시더라고요.
다 이제 해주셔가지고 그냥 앉아서 손도 안 묻히고 나는 그냥 손님을 치렀네.
<laughs>
아이고, 다음에 오시면 이 동강 저 쏘가리락도 한 마리 잡아서 어떻게 해드려야 되겠어요.
네, 약속은 지켜주시고요.
네.
네네.